핏이 무너지지 않으면서 애기! 애기! 가격을 이렇게 낮춰서 판다고? 나는 오만 원대부터 오십만 원대까지의 청바지를 다양하게 입고 있는데 여유만 있다면 삼십만 원대 이상 청바지를 구매하라고 무조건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 풀카운트, 웨어하우스, 오어슬로어, 엘브이씨, 오디너리 피츠, 하츠키, 뭐 아크네 이런 데님들이 정말 예쁜 건 사실이거든. 그게 가격이 높아서 막 이제 그런 인식이 잡혀갖고 자꾸 입고 싶은 수많은 청바지들 사이에서 자꾸 픽이 되는 그런 효과도 없지 않아 있을 수가 있는데 확실히 입어보면 탄탄하고 청바지를 정말 잘 만들었다, 핏을 너무 잘 뺐다는 느낌을 받아서 자꾸 몸이 가는 것 같아. 근데 그런 청바지만 입을 수는 없단 말이야. 내가 고가의 청바지를 즐겨 입기는 하지만 가성비 청바지 즐겨 입는 바지들도 있어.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비슬로우 데님인데 지금 내가 입고 있는 이 청바지, selvedge로 되어 있는 지금 사진으로 나오는 이 청바지도 굉장히 많이 입었어. 확실히 고가의 청바지를 입다가 이런 오만 원대, 육만 원대 바지를 입다 보면은 퀄리티적인 부분에서 마음에 안 드는 것들이 많아. 하지만 새끼야, 싸게 그냥 막 굴릴 수 있는 바지인 거잖아. 어, 그래서 오늘은 동종업계 사람들도 아, 가격을 이렇게 낮춰서 판다고? 이 새끼들 박리다매 안에 남는 거 없네, 그렇게 막 나와 소리가. 어, 그런 브랜드의 이십일 년 에프더블유 신상을 가지고 왔거든. 내가 신상들 다 입어보고 마음에 드는 바지들만 픽해서 가지고 온 거야. 가격도 괜찮고 내가 엉덩이 상위 오 퍼센트 정도 안에 드는 거 같고 나보다 큰 엉덩이를 가진 사람은 실제로 만난 적은 없어. 근데 나조차도 이렇게 편하게 입는 바지들이라서 배가 나오거나 엉덩이가 큰 사람, 허벅지가 두꺼운 사람들도 당연히 편하게 입을 수가 있고 많은 친구들도 큰 볼륨감으로 예쁘게 또 입을 수가 있는 바지들이니까 가격, 퀄리티, 감성, 핏, 메리트가 충분히 있는 제품들입니다. 지금 내가 입고 있는 원 턱 커브드 진 이 바지들을 컬러만 바꿔가지고 나왔거든? 컬러 한번 여기 싹 띄워주세요, 편집으로. 예. 솔직히 말하면은 이 바지는 내가 컨텐츠 할 때 너무 많이 입어서 충분히 많이 팔리고 있고 스테디 아이템이야. 그래서 이렇게 컬러 플레이를 하는 거거든? 여기 잡힌 거를 턱이라 그러기도 하고 플리츠라고 하기도 하는데 원 플리츠가 이렇게 좀 잡혀 있습니다. 편안하면서 곡선 실루엣으로 핏이 연출되기 때문에 상당히 여유로워 보이는 바지라고 볼 수 있거든. 신발만 좀 바꿔볼게. 굉장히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 여기 플리츠가 깊게 잡힌 거는 아니거든. 백팔십삼 센티미터에 구십 킬로그램인 나도 요 정도 입을 수 있다라고 보면 되고, 나보다 체중이 더 나가는 새끼들은 여기 플리츠 두 개 잡힌 거나 깊게 하나 들어간 거 그런 걸로 선택을 해야 돼. 와이드 팬츠 하나 갖고 싶은데 기본으로 깔아줄 바지가 필요하다라는 친구들은 가장 추천하는 건 이거 selvedge로 된 버전이고, 그 다음에 선택하는 게 지금 이 chino 팬츠들 컬러. 마른 사람도 풍성한 여유로운 핏으로 트렌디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 그리고 이 새끼들이 핏 그대로 원 턱 커브드 진으로 코듀로이도 내놨네. 이것도 굉장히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원 턱 커브드 진의 코듀로이 버전인데 실루엣은 그대로인데 소재가 바뀌니까 약간 윤기가 도는 게 정말 고급스럽고 이게 컬러가 엄청 짙어. 지금 같은 블랙을 입었거든? 컬러의 농도가 달라. 짙음의 농도가 칠흑 같은 어둠을 보여주는 그런 코듀로이 팬츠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거는 형이 항상 리뷰할 때 광고긴 해도 솔직하게 광고를 하잖아. 검정이나 네이비, 차콜 이런 건 괜찮아. 근데 이거 컬러가 너무 이 광택이 너무 좀 빡세지 않냐? 요거는 이제 취향이 맞는 사람들만 구매하길 바랄게. 웬만하면은 칠흑 같은 어둠의 바지를 하나 가지고 싶다 하면은 블랙이나 브라운 요 정도만 잘 참고해서 구매를 해주면 되고, 나 잘 모르겠어요 형님 그냥 하나 추천해주세요 하면은 이런 검정색 코듀로이 팬츠가 다양한 색도 가능하고 코디로 녹이기도 괜찮아가지고 추천해주는 거지. 어 요거 하나만 가져가도 될 것 같은데. 다음 바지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선생님들. 아까 원턱 커브드 진은 플리츠가 짧게 잡혔다 그랬잖아. 이거는 와이드 딥 플리츠, 깊게 잡혔다. 어디까지 손가락이 그냥 막 다 들어가. 어, 너무나 깊게 잡힌 와이드 핏의 플리츠 팬츠예요. 예, 이것도 원턱이야. 뭐 약간 벌룬 핏이 나기도 하는데 이 바지 핏도 정말 매력적이거든. 와이드 핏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추천하고, 와이드 핏이 그렇게 막 부담스러워하는 사람들은 커브드 진으로부터 시작해야 돼. 대체적으로 플리츠 잡을 때 여기 벨트 선에서 내려온단 말이야. 근데 얘는 사이드에서 빠져서 깊게 들어와. 그래서 굉장히 여유롭고 느슨한 핏을 보여주는데 핏이 입체가 이렇게 살아있어. 얘가 이렇게 두꺼운 청바지는 아닌데 핏이 무너지지 않게 입체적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디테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그냥 와이드 핏으로 볼 수도 있지만 tapered fit이거든. 엉덩이랑 허벅지 쪽에서 실루엣 여유롭게 가져가지고 밑단으로 갈수록 좁아져가는 요런 핏들 캐주얼하게 활용하기 좋습니다. 거기다가 크롭 기장이야. 비슬로우 데님에서 쉽게 볼 수 없는 그런 크롭 기장이에요. 그래서 양말이랑 매치해서 이렇게 입는 것도 센스 있는 캐주얼적으로도 풀기에 괜찮은 팬츠다. 솔직히 말하면 담당자님이 싫어할 수도 있는데 이런 바지 괜찮은 거 구매하고 싶습니다 하면 하츠키로 가거나 오디너리 피치로 가거나 뭐 그냥 가면 돼. 근데 그 가격이 비싸단 말이야. 이십만 원, 삼십만 원대 하니까 가성비로 하나 구매하고 싶다 하면 그런 친구들한테 추천해주는 바지라고. 내가 평상시에도 정말 자주 입는 바지니까 블랙으로 깊게 가던가 아니면은 인디고 컬러로 밝게 가던가 어 그런 느낌. 다음은 구르카 팬츠인데, 구르카 팬츠가 여기에 이렇게 디테일이 들어간 팬츠를 구르카 팬츠라고 합니다. 따로 벨트 없이 입어도 되는 바지. 근데 이런 구르카 팬츠들이 클래식의 전유물로 여겨졌단 말이야. 육, 칠 년 전만 해도 이런 구르카 팬츠를 취급하는 브랜드가 가격대가 너무 높았어. 근데 내가 육, 칠 년 전에 비슬로우를 알게 된 게 내가 사고 싶었던 고가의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바지들을 저렴하게 대중적으로 풀어냈거든. 일반 브랜드랑 비교하면 좀 비싸지만 고가의 해외 브랜드랑 비교했을 때는 확실히 저렴한데 어느 정도 그 디테일은 가져가주는 그런 것 때문에 내가 육, 칠 년 전부터 비슬로우를 좋아했었는데, 그냥 정말 전형화된 스탠다드한 바지가 아니라 비싼 브랜드에서 나올 법한 과장된 핏의 디자인들을 가성비로 풀어서 인지도를 쌓은 브랜드인 만큼 이런 바지들은 하나쯤은 구매하면 정말 메리트가 있는 바지라고 생각되거든. 나는 정말 내 지인들한테도 비슬로우 데님들을 많이 추천해주는 편이야. 십오 퍼센트 할인해가지고 칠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여기 selvage 라인까지 잡혔다고 하면 이거는 구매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지. 그리고 미디가 굉장히 길게 나와서 배바지를 해서 입는 거야. 클래식하게 입는 것처럼. 근데 캐주얼하게도 풀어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컬러는 두 가지로 나왔어. 블랙 컬러랑 인디고 컬러가 나왔는데 여기 보면은 얘는 two tuck이 잡혀있거든. 클래식은 one tuck으로는 때로는 부족하다. two tuck, three tuck 뭐 이렇게 잡히는데 two tuck이 잡혔을 때가 이 엉덩이 부분이 볼륨감 있게 나와가지고 과거에 미국이나 영국에서 입었던 그런 수트 바지 핏 같은 실루엣이 나오거든? 근데 이거를 완전 레트로한 느낌보다는 현대적으로 비슬로우만의 감성으로 재해석해서 미니멀로도 소화할 수가 있고 캐주얼로도 풀어낼 수 있는 그런 바지가 탄생했습니다. 편안함은 기본 패시브로 장착을 하고요, 새끼야. 어. 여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남자 패션 뭐야? 흰 티에 청바지. 흰 티에 청바지인데 여기다 그냥 기본 청바지도 입는다? 그거는 깔끔해 보일 수는 있으나 간지 오라이를 하기 쉽지 않더라고요. 간지 오라이를 하려면은 요 정도 핏으로 가주면은 간지가 나도 모르게 흘러버리는 요 스텝을 밟아주는 정말 편한 바지. 요거 입고 완전 댄스를 춰도 괜찮은 그런 바지가 완성이 된다, 그 얘기입니다. 야, 근데 이거 한 가지 단점이 있다. 이 벨트가 조금 빡빡합니다. 막 그 고가의 바지처럼 그렇게 부드러운 느낌 없고 조금 빡빡해. 근데 이런 것들을 감안해줘야지. 완벽한 바지가 있을 수가 있냐? 가격이 이 정도에 셀비지 들어가고 구르카 디테일 들어가고 핏이 요 정도로 실루엣이 떨어지는데, 사실 단점이라고 말하기도 좀 그런데 단점을 하나라도 꼽아서 얘기하자니 나온 거야. 그리고 내가 이거는 오늘 처음 입어본 바지거든? 트위스트 세미 데님인데 원 턱 커브드 진보다 조금 더 와이드하게 떨어지는 핏. 이 바지의 특징은 뭐냐면 트위스트라 그래가지고 봉제선이 원래 여기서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는데 얘는 이렇게 휘어있어. 휜 거 보여? 봉제선이 이렇게 라운딩 처리돼가지고 앞쪽으로 떨어집니다. 예. 핏이 무너지지 않으면서 입체감이 살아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봉제 방법을 틀어서 버리면 가격이 올라요. 하지만 가격은 그대로 유지를 했어, 이 새끼들이. 어. 이거는 진짜 체형이 정말 뚱뚱한 친구라든지 종아리가 두꺼운 친구라든지 하체에 컴플렉스가 있는 친구들이 다 입어도 충분히 소화할 만한 가장 여유로운 바지다. 그러면은 턱이 안 잡힌 바지도 가보자. 웨스턴 바지. 어. 나는 오히려 요즘에 너무 턱 잡힌 바지들을 많이 입으니까 가끔씩은 스트레이트 핏의 바지를 입기도 하는데 내가 엉덩이랑 아랫배가 너무 나와가지고 그런 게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한번 입어봤는데 디테일이나 이런 것들 봤을 때 너무 만족스럽더라고. 이거는 꼭 나보다 마른 친구들한테 너무 추천해주고 싶은 바지라서 가지고 왔어. 이거는 사실 조금 더 여유롭게 떨어지면 더 멋있었을 텐데 나는 이게 한계야. 요 정도 핏이 한계거든. 가장 큰 사이즈 입었음에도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떨어져. 요 정도 좀 살짝 여유롭게 떨어지는 스트레이트 핏이 그나마 와이드 핏에 질리는 사람들이 선택하는 바지 핏이라고 보면 되거든. 적당히 여유로우면서 툭 떨어지는 이 스트레이트 핏, 거기다가 웨스턴 디테일이 들어갔어요. 웨스턴 셔츠, 웨스턴 자켓 요즘에 많이 입잖아. 거기에 들어간 디테일을 바지에 적용했다고 보면 돼. 요거를 그냥 블랙으로 가도 괜찮고 난 medium washed 이 컬러감이 너무 예쁘더라. 어. 예쁜 거 같지 않아? 애끼! 애끼! 애끼야. 근데 보면은 엉덩이가 그냥 뭐 개새끼야. 어. 이렇게 되니까 체형 관리가 우선적으로 돼 있으면 좋을 거예요. 예. 그 다음 마지막은 chino 팬츠. 진짜 근데 이런 chino 팬츠 제대로 살려면은 드레익스나 랄프로렌이나 브룩스 브라더스, 바스통 이런 브랜드에서 chino 팬츠 사는 거를 완전 추천하는데, 내가 그냥 가끔씩 클래식을 즐기고 싶은데 너무 비싼 거는 싫고 가성비로 구매하고 싶어 하면은 그냥 비슬로우 데님으로 가세요. 사실 핏이 여기 엉덩이 쪽이 좀 껴가지고 내 개인적으로 불만족스러운 거지 불편하진 않거든? 스트레이트 핏이고 턱도 안 잡혀 있는데 스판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막 불편하지 않은 핏? 그래서 나는 내가 가끔씩 클래식한 코디를 하고 싶을 때 입을 것 같아. garment dyeing washing으로 chino 팬츠랑 비슷한 색감을 구현해냈고, 여기 보면은 선이 하나 잡혀있잖아.
선이 잡혀있는 거거든. 지금 이게 이게 레지끼 선이라는 건데 여기에 잡히면은 조금 더 포멀한 느낌도 나고 다리가 길어 보이는 맛도 있거든. 클래식에 아, 한 발짝 담그고 싶다, 내가 앞에 말한 고가의 브랜드는 너무 비싸다 하는 사람들은 가성비로 이런 chino 팬츠도 나쁘지 않다는 거. 비슬로우 데님들은 런칭 이후에 내가 지금까지 꾸준히 입고 있고 추천도 해주고 있고 코디로도 많이 활용하고 있는 데님인데 이번에 십 퍼센트 할인해준다는 거 내가 이거밖에 못 해줍니까? 솔직히 내 덕도 많이 보셨잖아요. 뭐 이래가지고 십오 퍼센트로 맞춰가지고 일주일간 판매하기로 했으니까 편한 바지를 찾고 있는 사람이나 좀 유니크한데 저렴한 거 찾고 있는 사람, 내가 하체 컴플렉스가 있어서 하체 컴플렉스를 보완해줄 바지를 찾고 있는 사람들이 구매하면 정말 괜찮은 바지들이니까 마음에 드는 사람들이면 구매하면 좋을 것 같아요. 유료 광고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끼야.
Come, baby, come on. Mm-hmm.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